예, 또 이 방송도 그 안세영 선수 관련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. 특히 이 이슈가 좀 국민 감정상 좀 미묘한 문제고, 그래서 제가 좀 팩트체크 차원에서 이거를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자칭 스포츠법 정책 전문가로서 예, 이거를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이게 안세영 선수 논란과 관련해서 또 일부 언론 보도에서 또 SNS에서 뭐 중국에서 러브콜을 보낸다. 지금 이렇게 막 논란이 되는 상황에서 뭐 중국이 안세영 선수를 뭐 이렇게 빼돌리려고 한다. 뭐 그런 또 뭐 이렇게 이야기가 있고 해서 뭐 또 설왕설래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국민 감정적 문제이면서도 이게 중국과의 어떤 <laughs> 관계가 또 있어서 괜한 또 이거 저 불필요한 논쟁 논란이 돼서 괜히 쓸데없는 또 국민 여론 그 에너지를 예, 또 쓸데없는 곳에서 또 이렇게 버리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그게 안타까워서 한번 제 방송을 통해서 예, 여러분들이 좀 더 이상 쓸데없는 혼란, 논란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. 제가 그래서 특별히 이 그 이슈에 대해서 좀 제가 좀 다루려고 합니다. 일단은 이 안세영 선수 뭐 중국 이적과 관련해서 이거는 이제 보통 그 용어로 인터내셔널 트랜스퍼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국제 이적. 그러니까 한 멤버, 그러니까 여기서 멤버는 국가협회를 말합니다. 한 국가협회에서 다른 국가협회로 소속이 변경되는 것. 이거를 이제 인터내셔널 트랜스퍼라고 합니다. 국제 이적, 국제 이적. 그래서 이러한 국제 이적은 원칙적으로 세계 배드민턴 협회 관련 규정에 다 근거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 요건이라든가 절차가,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그 뭐라 그럴까, 그 근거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 세계 배드민턴 협회 BWF의 그 GCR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General Competition Regulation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러한 국제 이적에 관한 다 조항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거를 보고 판단을 하면 되는데요. 일단은 요 지금 뭐 중국 이적 논란과 관련해서 여러분 정확하게 이게 이제 틀을 딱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은 일단 제가 조금 전에 인터내셔널 트랜스퍼, 한 국가협회에서 다른 국가협회로 다시 소속을 변경하는 거, 이거는 크게 두 가지 쟁점, 두 가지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. 논란이 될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는, 그러니까 한 국가협회에서 다른 국가협회로 소속이 변경된다는 건 다시 말하면 소속팀을 그러니까 변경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화면에 A 국가협회 소속팀, 그러니까 어느 팀의 소속이어서 소속이 있다가 다른 국가협회의 어떤 다른 팀 소속으로 변경하는 걸 말합니다. 이제 그 소속팀 이적이 그 논란거리가 될 수 있고, 또 하나는 그러면 이 국가협회 소속이 변경되는 건데, 그러면 새로운 국가협회 대표 선수, 그러니까 그 나라 국가대표 선수로 뛸 수 있느냐는 문제. 예. 이렇게 두 가지 문제로 볼 수가 있겠죠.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안 선수가 우리나라 국가협회, 대한민국 배드민턴 협회 소속이었으니까. 근데 만약에 이제 중국 협회로 이적한다는 것은 중국 배드민턴 협회 어느 한 팀으로 이적한다는 것이고요. 두 번째는 그러면 나중에 혹시 중국 국가대표로 뛸 수 있느냐, 그 문제. 예. 이제 그렇게 나눠서 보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BWF 그 GCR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관련된 규정인데요. 여기 보면은 일단 선수 이적에 관한 이제 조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소속팀을 변경하는 거, 그거 자체는 그 가고자 하는, 그러니까 새로운 협회, 그 협회의 선수 등록 규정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새로운 협회 쪽 입장에서는 외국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예를 들어서 뭐 외국인 선수가 들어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거는 그 나라 협회의 어떤 규정을 또 이제 봐야 되는데, 일단은 거의 지금 국제로는 외국인 선수도 오케이 오케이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꼭 뭐 국적을 꼭 우리나라 국적이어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실업팀 소속으로 하기 위해서 선수 등록할 때는 외국인 선수도 들여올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나라 협회가 정한 내용들, 그 규정에 따라서 이제 하는 건데, 원칙적으로는 허용이 되고요. 우리나라 배드민턴 협회도 원칙적으로 외국인 선수 등록이 가능합니다. 일단은 원칙적으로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번 논란에서 안세영 선수가 이제 중국으로 간다 그러면 아마 중국도, 제가 뭐 중국 측 협회 규정은 내가 확인 안 했지만 보통 다 국제적인 스탠다드가 다 그거니까 일단 중국 협회 그 소속 어느 팀으로 이적하는 것 그 자체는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이 BWF 이 규정도 그거 자체 이런 국제 이적은 허용이 됩니다. 허용이 됩니다. 다만 몇몇 요건이 있습니다. 예, 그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. 첫째는 뭐냐면 동시에 두 멤버, 그러니까 두 국가협회 소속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협회 소속이면서 중국 국가협회 소속은 안 되는 것이죠. 예, 우리나라 배드민턴 협회 소속이든지 중국 배드민턴 협회 소속이든지, 예, 이렇게 딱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 이러한 인터내셔널 트랜스퍼는 원칙적으로 그 계약 기간 중, 계약 기간 원 소속팀과의 계약 기간 중에는 그 소속팀이 오케이 하지 않는 한은 이적이 불가능합니다. 이적이 불가능합니다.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데도 그 무단 이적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정 이적 동의를 할, 이적이 이루어지려면 양 구단 사이에 뭔가 이적료라든가 그런 합의가 있어야 되겠죠. 그래서 만약에 뭐 안 선수가 중국 측의 어떤 뭐 좋은 조건으로 이제 이적을 하고 싶어도 만약 우리 여기서 계약 기간이 삼성생명의 계약 기간이 남아 있다. 그러면 삼성생명이 오케이 하지 않은 이상 중국으로 갈 수가 없는 것이죠. 예. 이제 그렇게가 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그런 어떤 이적이 있어서 어떤 인터내셔널 트랜스퍼 이적에 있어서 어떤 분쟁이 일어났다. 이제 그러면 BWF 또는 카스 스포츠 중재재판소가 이제 그 양쪽에 그러니까 그런 중재 신청 또는 분쟁 조정 신청에 따라서 판단을 하겠죠. 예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된다. 그래서 일단은 안세영 선수가 뭐 중국 배드민턴 협회 소속 어느 팀으로 이적하는 것 자체는 허용이 되는데 다만 계약 기간 중이라면 삼성생명이 오케이 하지 않는 이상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이잖아요. 두 번째 문제. 그러면 만약에 이제 중국으로 이제 이적을 했고, 뭐 쇼트트랙 안현수 선수라든가 또 다른 임아무개 선수처럼 중국 국가대표로 뛸 수 있느냐의 문제. 그거 있잖아요. 그거는 아주 정말 좀 delicate한 문제잖아요. 국민 감정적인 측면도 있고. 그러니까 일단은 뭐 그 BWF 이제 규정상을 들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일단은 가능은 합니다. 그러니까 전에 어떠한 국가대표로 어느 한 나라의 국가대표를 뛰었어도 이후에 또 다른 나라 국가대표로 뛸 수는 있습니다. 예, 뛸 수는 있습니다. 뛸 수는 있습니다. 다만 일정한 이제 조건이 있는 거죠.
조건이 이제 그 충족이 되어야 다른 나라 국가대표로 뛸 수가 있는 것이죠. 요게 이제 그 international representation, 이제 요거를 international representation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 한 나라의 국가대표로 뛰었다가 다른 나라의 국가대표로 뛰는 거, 이거를 international representation이라고 합니다. 이 차트가 있는데요. 이 차트에 의해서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일단 우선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 어떤 국가대표로 뛰기 전, 이제 뛰려면 그로부터 3년 전, 3년 전까지는, 그러니까 3년이 지나야 됩니다. 그러니까 어느 한 국가대표로 뛰었다가 다른 나라 국가대표로 뛰려면 최소한 그 사이에 텀이 3년이 지나야 됩니다. 3년이 지나야 되는 것이죠. 여기서 이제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나오죠. 3 years. 그러니까 그 대표 proposed representation date, 그 대표로 뛰려고 하는 그 대회에 앞서서 3 years, 3년, 최소한 3년이 경과가 되어야 뛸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만약에 3년이 지났다라고, 그러니까 3년이 지났다라고 하면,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그 안쪽을 얘기한 거니까 만약에 3년이 안 됐다라고 하면 원칙적으로 뛸 수가 없어. Not eligible representation. 그러니까 그 나라 다른 나라 국가대표 뛸 수 없다는 것이고 이제 3년 안이 아니다. 그러니까 3년이 지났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체크할 것이 그러면 새로 뛰려고 하는 그 국가의 국적을 갖고 있느냐. 여기서 국적은 이제 패스포트 상에 그 여권을 소지하고 있느냐. 그래서 여권을 소지하고 있다라고 하면 여기 나오죠. P eligible to represent M. 그러니까 뛸 수 있다라고. 만약에 여권이 없다 그러면 원칙적으로 못 뛴다라고 하는 것이죠. 네, 이렇게 이러한 그 프로세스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가능, 아니 원칙적이 아니지. 뛸 수는 있는데, 그러니까 예서 뭐 그런 경우는 제가 뭐 발생하지 않을 거로 보는데 안 선수가 우리나라 국가대표 뛰었잖아요. 지금 이번 파리 올림픽에. <laughs> 이제 중국 다음 그 중국 국가대표로 뛰려면 적어도 이제 3년 전. 그러니까 그 LA 2028년 LA 올림픽 이후로부터 3년 이전에 중국으로 이적을 하고 그쪽에 국적이 패스포트, 그러니까 저기 국적 여권을 가지고 있고 그쪽에서 계속 선수 생활을 했어야 된다는 것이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쪽으로 그래야 그 중국 국가대표로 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예.
근데 뭐 중국 국가대표로 뛰겠습니까? <laughs> 또 그런 국민 감정적인 문제가 있고 저거 하니까, 예, 저기 하진 않겠죠. 다만 이제 제가 보기에는 뭐 지금 이런 글로벌한 시대에서 뭐 꼭 국내 팀 소속 선수로만 뛰라는 법은 없으니까 해외에 어떻게 보면, 그러니까 해외 선수로서 또 많이 활동도 하잖아요. 뭐 야구도 그렇고 축구도 그렇고 그러니까 배드민턴도 마찬가지죠. 그러한 저기 외국 팀 소속으로서 뛸 수도 있는 거죠. 꼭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뭐 좋은 조건에 그 러브콜이 오면 뭐 안세영 선수 입장에서는 또 그 나라 소속 팀으로 뛸 수가 있는 것이죠. 뭐 그러니까 뭐 그거는 뭐 크게 뭐 비난받을 일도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참 그리고 그 나라가 이제 국가대표로 뛰려면 이게 또 안세영 선수로서는 좀 어려운 게 또 하나가 뭐냐면 그 최소 3년간, 예, 그 다른 나라 대표로 뛰려면 최소 3년간 그 나라의 소속 선수로서 월드 랭킹에 등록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림픽 같은 경우는 올림픽 그 랭킹이 있거든요. 월드 랭킹. 거기에 3년간 그 랭킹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적어도 3년간 이제 그 나라 소속 이제 선수로 되어 있어서 그 나라 국가대표로 계속 뛰어야 한다는 얘기죠. 왜냐하면 그 랭킹 포인트가 그 예를 들어서 뭐 세계 선수권 대회라든가 투어라든가 그 대표팀 그 나라 대표팀 소속으로 뛸 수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그래야 이제 포인트가 쌓이는 거니까 그렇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사실상 다른 나라, 뭐 중국이든 아니면 또 다른 나라든 그 다음 LA 올림픽에서 그 다른 나라 대표로 <laughs> 뛰기는 그런 상당히 이제 거의 뭐 그런 가능성 거의 없다 이렇게 뭐 봐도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방송은 안세영 선수 또 무슨 뭐 중국으로 뭐 귀화하니 뭐 이적을 하니 또 이런 그런 논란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좀 제가 자칭 스포츠법 정책 전문가로서 정리를 했습니다.